국군재정관리단은 급여와 연금을 지급하는 업무 외에 각급 부대와 장병들을 위한 중앙계약 업무도 담당하고 있습니다.
국방가족의 행복과 감동을 창출하는 국군재정관리단, 오늘 네 번째 시간 김하영 기자가 전합니다.
병영생활관 신축공사와 주한미군기지 이전 시설공사, 그리고 사이버 지식정보방 구축에 필요한 장비 등 부대에서 사용하는 많은 물자를 구입하는 업무의 중심에 국군재정관리단이 있습니다. 국군재정관리단의 계약처는 일선 부대의 업무 효율화와 장병들의 복지 향상을 위한 각종 중앙계약 업무를 책임지고 있습니다. 중앙계약은 크게 공사와 물자, 용역으로 나뉘어집니다. 10억 원 이상의 일반 공사와 3억 원 이상의 전문 공사, 그리고 각군 군수사령부와 방위사업청이 집행하는 분야 이외의 물자, 5천만 원 이상의 용역사업 등 연 2,600여 건과 2조 3,311억 원 규모의 중앙계약이 국군재정관리단이 담당하는 범위입니다. 대규모의 국방 예산을 허투루 쓰지 않기 위해 국군재정관리단 계약처는 비효율적인 계약 행정을 합리적으로 개선해왔습니다. 우선 계약 방법 심사제를 도입해 사업 성격에 맞는 계약 방법을 결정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를 통해 자격만 충족하면 제한서 없이 입찰할 수 있는 적격심사 낙찰제를 확대해 보다 많은 업체가 입찰에 참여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 결과 더욱 경쟁력 있는 업체와 상대적으로 낮은 금액에 계약을 할 수 있게 돼 국방 예산을 절감하고 계약 행정기간도 줄일 수 있었습니다. 또한 물자와 생산업체 정보, 최근 5년간 가격 정보 등을 확인하고 공사 원가를 정확히 산정할 수 있는 원가 관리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과거에는 수작업으로만 진행했던 원가 관련 업무를 체계화하고 간소화함으로써 원가 절감과 국방 예산 절감 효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국군재정관리단은 계약 업무 진행 과정을 부대 홈페이지를 통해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민원을 최소화할 수 있어 기업체들의 만족도도 높습니다.
계약 현황을 사전에 시스템에 공지해서 현황을 알 수 있어가지고 투명하고 공정한 계약 업무로 믿음이 갑니다.
국군 재정관리단은 타 군 기관에 비해서 민원 기능이 별도로 있고 더 강화되어 있기 때문에 민원 업무 처리가 빠르고 각종 법령 질의 및 회신의 절차가 민원인이 접근하기에 편리한 것 같습니다.
국군재정관리단 구성원들이 모범으로 삼고 있는 목민관 정약용. 투명하고 공정한 계약 업무 진행을 위해 계약처는 정약용의 청렴하고 검소한 생활과 민을 위한 봉사정신, 공사를 분별하는 준법정신을 본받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부대혼인 다산 정약용 선생님의 청렴 정신을 바탕으로 수요자 중심의 적시적이고 투명한 계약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국민의 피와 땀이 서린 예산을 한 푼이라도 헛되이 쓰지 않고 적재적소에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군과 국민이 믿고 맡길 수 있는 군 최고의 계약기관으로 거듭나고 있는 국군재정관리단. 다음 마지막 시간에는 고객, 지역사회와 소통하는 국군재정관리단의 모습을 소개합니다.